안녕하세요. 유학트리 박원장입니다. 저희 유학트리 많이 블로그 찾아주시고 유튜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제가 캐나다 수도죠. 오타와 컬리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오타와컬리지 들어보셨죠? 오타와가 캐나다 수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인 담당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오시다 보니까 이번에 코로나가 끝나면서 오시게 된 것 같아요. 캐나다 수도가 아직도 토론토나 밴쿠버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캐나다 수도는 오타와입니다. 오타와에는 이렇게 알공퀸 컬리지가 있고요. 알공퀸 컬리지는 캐나다 수도면서 인구가 130만인 굉장히 큰 도시예요. 그래서 온타리오주의 토론토 아시죠? 토론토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칼리지가 바로 오타와 알공퀸 컬리지입니다. 알공퀸 컬리지는 여러 학과가 웬만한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호텔, 관광, 요리, 자동차 정비, 항공 정비, 각종 의료계통까지 모든 칼리지가 다, 모든 학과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IT 학과가 그중에서도 많기로 유명한데요. 수도다 보니까는 이제 IT 관련된 공기업이 많은 것 같아요. 공기업이 많아서 주요 이제 하이텍 허브로서 1,900개 이상의 IT 회사가 있고 인구의 12%가 IT나 하이텍 관련 기업에 종사하는 도시가 오타와입니다. 오타와 인구의 한 20%가 정부 관련된 기업에 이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공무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오타와 가시면은 많은 영사관들이 굉장히 많이 쭉 늘어져 있는 게 보여요. 아름다운 도시예요. 오타와 컬리지는 이제 IT관에 맞는데 제가 이번 9월에도 이번 알공퀸 컬리지로 컴퓨터 프로그램하고 시스템 또는 interactive media design 이런 IT 관련된 학과를 많이 보냈거든요. 여학생들이 특이하게 많았어요. 그래서 여학생들이 보낸 카톡을 제가 지금 여기 블로그에 썼는데 co-op이 매우 좋았다. 인터뷰 합격했다. 또 한국 학생이 정말 적다. 정말 너무 심할 정도로 한국 사람이 없더라. <laughs> 진짜 학과에 한두 명은 다닌다. 너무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저도 사실은 알공퀸 컬리지를 유튜브에 많이 홍보해드린 적은 없죠. 워낙에 이제 좀 약간 좀 떨어져 있는 면도 있고, 학교에 오랫동안 한국인 담당자가 없었어요. 사실 코로나 전에 잠깐 생긴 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갔을 때 한국 학생들이 편입일을 도와준다거나 이런 게 좀 부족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에도 한국인 직원이 있고 캐나다에도 상주하는 분이 계셔서 한국 분들이 가셨을 때 매우 만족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이렇게 알공퀸 컬리지에서 오셨거든요. 와서 저희가 동영상 했는데, 저 유튜브에
안녕하세요. 유학트리 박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타와 컬리지라던가 알공퀸 컬리지 치시면 이렇게 캐나다 학교
저는 알공퀸 컬리지 한국 담당자 이희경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캐시 선생님 되셨고요.
담당자와 제가 오타와 컬리지를 소개하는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오신 지 며칠 되셨어요?
저 이제 입국한 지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
이 오타와 컬리지 같은
아이고.
<laughs>
경우에는 어학연수를 하는 동안도 자녀 무상교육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하고 본과를 가시려는 분들이 많이 지원하면 좋고, 특히 의료계통학과가 굉장히 많은데 간호학과라던가 치생, 치과 보조, 물리치료 보조, 마사지 치료학과, 이런 심혈관 치료학과도 있고요. 이런 학과들이 어학연수 조건부는 되지 않지만 지금 10월에 내년도 입학을 위해서 듀오링고 점수가 있거나 IELTS 점수가 있거나 또는 현지에서 어학을 마치신 분들은 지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년 10월달 코스를 듀오링고를 통해서 지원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저희 유학트리를 연락 주시면 저희는 이제 오타와 컬리지가 협약처로 되어 있어서 모든 수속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캐나다 지금 올 하반기까지 내년 9월달 가시는 분들 많이 지원하고 계시니까 저희 유학트리에 연락 주시면 아주 상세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저희는 이제 줌 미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캐나다에 있는 학교 한국인 직원과 함께 시간을 맞춰서 함께 유튜브로 해서 또 학교 상담도 할 수 있고 실시간 상담도 할 수 있고요. 줌으로 학교 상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타와 칼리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로 유학트리를 치셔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학교 담당자 줌 미팅을 통해서 자세한 상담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담은 다 무료고요. 이렇게 저희 유학트리 아이디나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